나 그게 떠오른 거 있지. 내가 유일하게 끝맺지 못한 소설.
죽기 전 천사를 만난 여자 이야기 완성했어?
샬럿, 자유가 어떤 건지 알아?
바람 같은 것. 멀리 잡히지 않는.
죽기 전 천사를 만난 그 여자는 이렇게 말해. 나 이제 가뿐해요. 바람을 삼킨 것처럼. 자유는 우리 안에 불어오는 바람이에요. 내가 보았던 세상은 어디에나 있는 그런 풍경. 이유 같은 건 없는 느리고 평범한 풍경. 특별한 사건도 없고 놀라운 기적도 없지만 비유 같은 건 없는 느리고 평범한 풍경. 그런 것들 모두 다 좋았어. 나만이 볼 수 있는 늙어가는 고모의 손등 초라했던 나의 봉금, 저녁에 피어나는 연기, 가게 불을 보면 나오는 한숨, 잉크가 묻은 작은 책상, 종이 한 구석을 채운 낙서. 내년에 우리가 궁금해. 그렇게 적었던 생일 편지, 그런 것들이 나는 좋았어. 그건 우리였으니까. 그러니까 샬럿, 숨을 쉬어. 그러면 그곳에 자유가 있는 거야. 이유 같은 건 없는 오직 내게만 보였던 풍경. 어쩌면 나만이 쓸 수 있는,
너밖엔 쓸 수 없는.
나만이 볼 수 있는. 에밀리가 그랬어. 그 편지를 보낸 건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는 누군가일 것 같다고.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.